안녕하십니까. 달려라 우필아의 필목입니다. 아, 여러분 주일 잘 보내셨죠? 네, 주일 말씀은 또 주일 말씀대로 또 우리에게 양식이 되고요. 또 오늘은 또 오밥으로 오늘 양식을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오밥은요, 레위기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함께 그 의복과 관유와 속죄제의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를 가지고 온 회중을 회막문에 모으라. 아멘. 자, 레위기 칠 장까지 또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입장에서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될지를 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위기 팔 장에서는 이제 이 완성된 성막에서 제사를 집례할 그 아론과 그의 자손들을 제사장으로 세우시는 위임식의 내용이 바로 레위기 팔 장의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단을 통해서 만들어진 그 제사장 의복을 입히기 전에요, 모세가 아론과 그의 자손들을 불러서 몸을 씻기고 속옷을 입히고 또 띠를 띄우고, 어, 겉옷을 입히고 에봇을 입혀서 그 장식품을 달아서 머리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 라는 그 금패를 붙이고 이제 관유를 부어서 제사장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아울러 이 제사장 위임식 때 제사를 올리게 되죠. 바로, 어, 번제와 속죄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 여러 절차를 하면서, 어, 화목제를 통해서 이제 제사장들이 먹을 수 있는 그 양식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화목제를 먹으면서 무려 칠 일 동안 그 성막 안에서 지내야지만, 그 절차를 따라 매일매일 지내야지만 제사장이 될 수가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칠 일을 다 보내는데, 그 보내는 그 과정들을 다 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 회중을 회막문 앞에 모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이 맞다라는 것을 목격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온 회중을 회막문 앞에 모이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절차를 다 밟은 사람이 이 사람이 맞소, 이 사람이 제사장이요 라는 그 목격의 증인이 되는 거죠. 저는 이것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말은 하지만 정말 이 제사장이 칠 일 동안 매일매일 이 절차들을 밟으면서 해야지 제사장이 되었는데, 우리도 예수 믿었던 그 절차가 있었냐라는 것입니다. 그 절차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그 절차를 말씀하는 거죠. 그 절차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은 그 십자가가 분명하냐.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또 예수님으로 다시 부활의 생명을 얻게 되어서 새 생명으로 거듭나게 된 그 절차를 밟았냐라는 거죠. 바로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 믿어진 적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절차를 밟지 않고 그냥 예수님 내 마음에 영접합니다, 예수님 믿습니다 한다고 해서 정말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질까요? 아니라는 거죠. 말씀을 믿어질 때, 그래서 그 말씀을 믿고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듭남의 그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절차의 말씀이 있었나요? 그리고 또 하나의 절차가 무엇입니까? 아, 정말 이 사람은 그 말씀으로 거듭난 사람이 맞아, 하나님의 자녀가 맞아 라고 그 성령의 열매를 보면서 증언해주는, 증언하는 사람이 있냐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 말씀이 없고 또한 우리 삶을 보증해주고 증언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는 어쩌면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매일 오밥을 할까요? 바로 여러분, 이렇게 한 장 한 장 스케줄 따라 읽다 보면 말씀이 믿어질 어느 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가 하나님의 선물이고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되는 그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자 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같이 하는 거예요. 바로 달려라 우필아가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매일매일 한 장씩 이렇게 말씀 읽는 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가 받은 말씀을 나누는 거지 이건 말씀 듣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한 장 한 장을 읽으면서 성령님께 조명을 구하며 믿음으로 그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해주십시오라는 그 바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매일매일 한 장씩 읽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의 밥, 우리를 살게 하는 밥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말씀 읽는 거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계속해서 달려라 우필아, 저 필목과 함께 그 믿음의 여정들을 넉넉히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양식이 되는 그 말씀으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절차를 증거하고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을 통해서 많은 증인들이 생겨서 아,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증거가 되어지는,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또 제가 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럼 우리 오늘 그 하루가 되기를 기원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사장의 절차가 이렇게 많습니다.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절차인 그 십자가의 복음의 말씀을 믿었을 때가 있는지요? 계속해서 말씀을 보며 믿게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열매가 나타나서 많은 증인들이 생겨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계속해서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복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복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주님께 의탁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필목이었습니다. 끝.